연수 패밀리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제주 여행기 이 일차 시작합니다. 지난 십일월 여행 때 연수가 카트 체험하지 못한 것을 무척 아쉬워해서 이번에 재방문하게 되었어요. 드디어 카트 탑승장으로 이동합니다. 아빠와 신나게 카트를 탔어요. 빨리 달리라고 뒤에서 밀고 있었네요. 카트 트랙이 있는 곳의 풍경도 아름다웠답니다. 점심을 먹으러 노형동의 국시트멍을 방문했어요. 다 맛있었습니다. 오후에는 호텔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저녁을 먹으러 라마다 호텔 뷔페인 더 블루를 방문했어요. 메뉴의 종류도 다양했고 정말 최고의 맛이었답니다. 특히 갈비와 굴보쌈이 맛있었어요. 사람들이 점심, 저녁 많은 이유가 다 있었네요. 만족스러운 저녁이었습니다. 영상을 보니 또 가고 싶어지네요. 제주 여행을 또 오면 한 끼는 꼭 여기서 먹고 싶어요. 이렇게 제주 여행 이 일차를 마무리합니다. 삼 일차도 기대해주세요.